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충청북도 청주에서 집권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소속 현역 시의원이 사전투표 투표 참관인으로 참여해 투표함까지 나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야당은 여당 차원에서 조직적으로 저질러진 불법 부정투표라면서 철저한 진상규명과 처벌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국민의힘과 충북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사전투표 이틀째인 지난 오일 충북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 사전투표 현장에 더불어민주당 소속 청주시의원 A씨가 투표 참관인으로 참여했습니다. 투표 참관인은 각 투표소에 정당별로 두 명씩 배치해 투표 용지 교부와 투표 상황을 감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현행 공직선거법 백육십일 조에는 시도의원을 비롯한 정무직 공무원을 투표 참관인 참여를 할 수 없도록 제한하고 있습니다. 투표를 권유하거나 간섭하는 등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사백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런 법 규정에서 보면 더불어민주당 소속 청주시의회 의원의 투표 참관인 참여는 명백한 불법입니다. 지방의원은 지방공무원법상 선거로 취임한 정무직 공무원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야당인 국민의힘 측은 유권자와 접촉이 빈번한 현직 시의원이 투표 현장에 버젓이 자리를 지키고 앉아 시민을 맞이했다. 투개표 선거사무원 신고 주체는 정당이기 때문에 이번 사태는 민주당 차원에서 자행된 명백한 불법 부정선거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당시 상황을 지켜본 야당 관계자는 투표소 백 미터 이내에서 정당 지지행위를 자제하라는 선거감시원들의 말을 듣고 자신들은 당일 선거운동을 자제했다. 그런데 정작 해당 지역구의 민주당 시의원은 투표 참관인으로 투표 내내 유권자를 맞이하고 투표함까지 직접 선관위로 날라 선거에 영향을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측은 또 민주당은 현직 시의원을 투개표 사무원으로 투입해 공직선거법을 위반하면서 부정선거를 자행했다. 또 선관위는 이런 범죄를 승인하면서 묵과했다고 여당과 선관위를 함께 비판했습니다.
야당은 또 선관위의 철저한 진상조사와 함께 해당 시의원에 대한 고발 조치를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사전투표 참관인 신고서에는 투표소명과 성명, 생년월일, 성별, 주소, 전화번호, 직업 등을 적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선관위에 따르면 이 문제의 더불어민주당 시의원은 사전투표 참관인 신고서 직업란에 아무것도 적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청주시 의원 이런 부분을 의도적으로 감춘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충북 선관위 관계자는 문제의 이 시의원은 신고서에 자신의 직업을 적지 않았다면서 정당에서 제출한 신고서만 보고 이 사람이 현직 시의원인지 일반 참관인인지 구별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이 충북 선관위 관계자는 또 참관인 신고서에 직업을 적는 것은 필수사항은 아니지만 선거법상 정무직 공무원은 투표 참관인으로 참여할 수 없다면서 문제의 시의원이 참관인으로 지정된 경위 등을 조사한 뒤 고발 여부를 결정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여당 청주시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의원은 투표 참관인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몰랐고 투표 당일 오창읍 선거관리위원들이 나를 보고도 제지하지 않았다. 참관인 선정 과정에서 필터링이 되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소위 해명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왜 그럼 이 사람은 직업란에 자신이 시의원이라는 것을 적지 않았을까요? 그냥 단순히 몰라서 그랬을까요? 그리고 이런 사례가 과연 충북 청주 한 곳에서만 있었을까요? 다른 지역에서는 이런 문제점은 없었을까요? 이런 부분들을 철저히 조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사전투표에서 곳곳에서 문제점이 발견됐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아마 지금 한두 곳이 아닐 겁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이 이번 선거에서만 저질러지지도 않았을 겁니다. 아마 지난 사 일오 국회의원 총선에서도 곳곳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을 겁니다. 다만 그런 부분들이 가려져서 드러나지 않았는데 지금 이제 이번 대선 사전투표 과정에서는 그동안 이 선거관리의 문제점에 대한 집요한 문제 제기, 그러면서 많은 국민들이, 많은 유권자들이 선거관리의 공정성과 중립성에 의문을 갖고 눈을 부릅뜨고 들여다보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문제들이 밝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번 대선과 관련해 사전투표 과정에서 여러 가지 선거관리의 문제점을 밝혀내는 데는 솔직히 말해서 야당인 국민의힘이 기여한 바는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국민의힘이 조롱하고 비하하고 하던 시민사회 세력들, 그리고 그런 시민사회 세력과 함께 손을 잡고 온갖 곱지 않은 시선을 받아가면서도 선거 정의를 목소리 높여 외쳤던 몇몇 정치인들과 지식인들, 언론인들, 이런 거대한 움직임들이 지금 영향을 미치면서 그래도 이번 대선 과정에서 드러나는 문제점들을 하나 둘 밝혀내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할 내용은 야당의 원로 정치인인 이인제 전 의원이 선관위와 대법원이 얼마나 무너졌는지, 그러니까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를 보장하는 핵심적 양대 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선관위와 대법원의 뭐랄까요, 추락 혹은 타락, 이런 부분들을 지적하면서 선관위와 대법원을 무너뜨린 것은 문재인 정권이라고 강도 높게 질타했습니다. 또 국민의힘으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민주주의를 회생시켜야 한다면서 이번 대선 본투표, 당일 투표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이인제 전 의원이 대선 본투표, 당일 투표 바로 전날인 삼월 팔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중앙선관위와 대법원을 무너뜨린 악질 정권이다. 엊그제 나도 사전투표를 했다. 투표용지와 이를 담을 봉투를 받고 기표소에 들어갔다. 봉투는 열려있는 상태고 기표 후 이를 봉투에 넣고 봉투 상단에 흰 테이프를 뗀 다음 봉함해 투표함에 넣었다. 그런데 투표 종사자가 어떻게 이재명에 기표된 투표용지가 미리 들어가 있는 봉투를 투표인에게 줄 수 있는가? 누군가 미리 이재명에게 기표하여 넣어둔 봉투가 실수로 투표 종사자의 빈 봉투에 섞여 들어갔다고 볼 수밖에 없다. 그러나 선관위는 알아들을 수 없는 구질구질한 변명에 급급하다. 이 부분은 이번 확진자 사전투표 과정에서 드러난 투표를 하는데 보니까 미리 이재명을 찍은 표가 들어가 있는 것이 서울, 대구 이런 데서 발견이 됐죠. 그래서 유권자, 투표자가 항의하는 소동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가겠습니다. 또 경기도 부천시 선관위에서 우편으로 배달된 오만여 장의 투표봉투가 사무국장 방에 방치되어 있었는데 그 방에 씨씨티비가 종이로 가려져 있었다. 기막힌 장면이다. 과연 이 나라 선관위는 공정선거를 관리할 의지와 능력이 있는가? 한마디로 썩을 대로 썩은 선관위다. 이 부분은 경기도 지금 부천에서 관외사전투표 무려 오만여 장이 선관위 사무국장 방에 방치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는 그 방에 씨씨티비가 가려져 있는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근데 이번 대선을 앞두고 야당 쪽에서 많이 보완했다고 국민들에게 사전투표를 독려하면서 한 이야기가 이 사전투표와 관련돼서 모든 곳에 씨씨티비가 계속 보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부천의 경우 그 씨씨티비를 선관위 쪽에서 가려버린 겁니다. 선관위 쪽에서 해명도 아주 황당한 해명을 했죠. 이 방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씨씨티비 켜져 있어서 자기 모습이 드러나는 걸 원치 않아서 가렸다는데, 이 도대체 말도 안 되는 지금 해명을 명색이 선거관리를 담당하는 선관위에서 한 것입니다. 이어가겠습니다. 대법원은 최종적으로 선거의 공정성을 심판하는 곳이다. 그러나 지난 사 일오 총선의 선거소송을 법정 시한 육 개월을 지나 이 년이 다 되도록 질질 끌고 판단을 하지 않는다. 유사일에 이런 일은 없었다. 대법원이 무엇이 두려워 법을 어기며 이런 짓을 하는가. 문정권의 눈치를 보고 스스로 독립성을 포기했다고 볼 수밖에 없다. 이 부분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사 일오 총선 재검표가 지지부진한 상태지 않습니까? 원래 총선 이후 뭐 다, 다른 선거도 마찬가지지만 선거 무효소송 또는 당선 무효소송이 법원에 제기되면 백팔십 일, 그러니까 육 개월 안에 법원이 선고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무려 지금 이 년이 다 되는데 선고는커녕 재검표도 겨우 다섯 곳 하고 제대로 지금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재검표 과정에서 별 문제 없었다면 벌써 선고 다 끝났겠죠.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재검표 과정에서 온갖 이상한 투표지들이 다 나오고 하니까 대법원도 당황했겠죠. 그러니까 그걸 아예 무시해버리고 땅땅 아무 문제 없었다 이렇게 판결하기에는 부담스럽고 하니까 지금 계속 재판을 질질 끄는 거죠. 그러니까 사 년 임기 중에 벌써 이 년이 다 돼가는 겁니다. 지금 이인제 전 의원이 이야기했던 대로 한국 헌정사상 선거무효소송 또는 당선무효소송이 이렇게 오랫동안 질질 끄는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이상하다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이어가겠습니다. 민주주의는 곧 선거다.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를 보장하는 두 개의 기관이 선관위와 대법원이다. 그런데 이 두 기관이 이 모양 이 꼴이다. 모두 문재인 정권 때문이다. 국민의 힘으로 문정권을 심판하고 민주주의를 회생시켜야 한다. 이상은 이인제 전 의원이 중앙선관위와 대법원의 참담한 현실을 지적하면서 이렇게 만든 문재인 정권을 반드시 심판해야 한다고 강조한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